신혼 초엔 외국 시댁에서의 생활은 정말 힘들었어요. 낯선 언어, 낯선 환경, 대가족과 함께 지내야 했고 한국 사람은 한 명도 없는 외국 시골에서 우울함과 향수병이 함께 찾아왔죠. 남편 하나 믿고 떠난 곳인데 말이 안 통하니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제가 어느 순간 마치 어린아이처럼 느껴지더라고요. 사소한 일에도 남편과 다투는 날도 많았고 참으면서 하루하루 살림으로 버티던 날, 그날도 무표정으로 그릇을 닦고 있었어요. 마음은 텅 비고 손끝엔 힘도 없던 그 순간 시아버지가 조용히 다가와 휴대폰을 내미시더라고요. 힘든 거 안다고, 다 괜찮아질 거라고 짧은 번역 메시지 하나. 어색한 문장이었지만 그 말 한마디가 꽉 막혀있던 제 마음을 건드렸어요. 괜찮다고 웃으며 그날은 넘겼지만 아버님이 나가신 뒤 참 많이 울었던 것 같아요. 상견례도 없이 결혼식 날 처음 뵌 시아버지였는데 정말 따뜻하셨던 분. 좋은 추억도 많이 못 쌓고 지금은 저희 곁을 떠나셨는데 지금도 설거지하다 피곤하고 지칠 때 가끔 그날의 아버지가 떠올라요. 그리고 다짐합니다. 한국이라는 외국에서 오늘 하루를 버틴 남편, 그리고 엄마의 살림을 함께 나눠주는 어린 두 딸과 지금 이 순간을 더 소중히 여기자고.